이 아침 주시는 말씀은 시편 59편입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소서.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엎드려 기다리고 강한 자들이 모여 나를 치려 하오니 여호와여, 이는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나의 죄로 말미암음도 아니로소이다. 내가 허물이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하오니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펴 주소서. 주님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오니 일어나 모든 나라들을 벌하소서. 악을 행하는 모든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지 마소서. 그들이 저물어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 다니고 그들의 입으로는 악을 토하며 그들의 입술에는 칼이 있어 이르기를 누가 들으리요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며 모든 나라들을 조롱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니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리이다. 나의 하나님이 그의 인자하심으로 나를 영접하시며 하나님이 나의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가 보게 하시리이다. 그들을 죽이지 마옵소서. 나의 백성이 잊을까 하나이다. 우리 방패 되신 주여, 주의 능력으로 그들을 흩으시고 낮추소서. 그들의 입술의 말을 곧 그들의 입의 죄라 그들이 말하는 저주와 거짓말로 말미암아 그들이 그 교만한 중에서 사로잡히게 하소서. 진노하심으로 소멸하시되 없어지기까지 소멸하사 하나님이 야곱 중에서 다스리심을 땅끝까지 알게 하소서. 그들에게 점으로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 다니게 하소서. 그들은 먹을 것을 찾아 유리하다가 배부름을 얻지 못하면 밤을 새우려니와 주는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리니 주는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환난 날의 피난처이심이니이다. 나의 힘이시여, 내가 주께 찬송하오리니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이니이다. 아멘. 우리 사람들이 누군가를 비하해서 부를 때 흔히 짐승, 동물의 비유해서 부를 때가 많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의 경우에는 누군가를 욕하거나 비하할 때 흔히 개로 이제 좀 말할 때가 있죠. 한국에는 개는 두 가지 상징이 있습니다. 하나는 지조가 있고 주인을 잘 섬긴다, 충견 뭐 이런 좋은 의미로 우리가 이제 개를 이야기할 때도 있고, 우리나라 여기저기 뭐 전설 또 어떤 실제적인 옛날 이야기 들어보면은 뭐 주인이 잠들었을 때 불나서 개가 뭐 이것저것 내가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불을 껐다, 또 뭐 주인을 뭐 깨워서 살렸다, 이런 뭐 좋은 이야기들이 여기저기 많이 전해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누군가를 나쁘게 욕할 때 개 같다, 개 XX라는 그런 좀 말들을 우리가 뭐 흔히 쓰고, 언론에서도 뭐 신문에서도 이제 그런 것을 이제 X라는 표시를 해서 계속 뭐 이렇게 보도할 때가 종종 있죠. 오늘 성경을 보시면 믿음의 큰 조상인 다윗이 기도할 때 누군가를 향해서 개 같다라는 그러한 기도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상당히 좀 충격적이죠. 믿음의 조상이 하나님께 기도를, 거룩한 기도를 드리는데 누군가를 향해서 개 같다라고 말을 하고 기도를 하거든요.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고 인정받은 분인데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데 누구를 개 같다라고 감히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생각에 아무리 힘들어도 이런 기도를 하나님께 드려도 되나? 이거 혹시 잘못된 기도 아닌가? 라고 우리가 좀 염려할 수가 있겠지만 오늘 본문 말씀 쭉 보시면은 분명히 다윗이 그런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다윗의 기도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시편 59편이 쓰여진 배경을 좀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시편 59편의 표제를 보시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믹담시, 인도자를 따라 알다셋에 맞춘 노래. 사울이 사람을 보내어 다윗을 죽이려고 그 집을 지킨 때에 라고 배경을 설명하고 있죠. 사울 왕이 다윗을 정말 죽이기로 결심을 하고 자기 군대를 다윗의 집에 보내서 포위를 하고 정말 다윗 이거 꼭 죽여라, 그런 명령을 내린 그런 상태. 다윗이 정말 죽느냐 사느냐 어떤 위기 가운데서 겨우 살아난 다음에 부른 기도 찬송이 바로 이 시편 59편입니다. 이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보시려면 사무엘상 19장을 보시면 나와 있는데요.
한 번은 사울 왕이 자기 궁궐에서 다윗이 앞에 있을 때 단창, 짧은 창을 다윗을 정말 죽이려고 던져버리죠. 근데 그때 다윗이 용케 그걸 피합니다. 그리고 또 급히 도망와서 자기 집에서 숨어서 한숨을 돌리고 있는데 또 계속해서 사울 왕이 다윗의 집에 군대를 보내요. 포위를 해라. 도망 못 가게 포위해라. 또 군대를 두 번째 또 보내서 다윗을 산채로 그냥 침상째 들고 오너라 해서 또 직접 잡아오도록 명령을 내립니다. 이 밤이 지나면 그냥 꼼짝없이 죽게 되는 상황인데 그 밤에 자기의 부인이고 또 사울 왕의 딸인 미갈이 이대로 있으면 당신 꼼짝없이 죽습니다. 빨리 도망가십시오 해서 창문을 열어주고 줄을 달아 내려갖고 정말 구사일생으로 이제 뒷문으로 도망을 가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일이 있고 나서 구사일생 도망가고 나서 살아난 다음에 하나님에게 자기를 좀 살려주십시오 라고 탄원하며 드리는 기도가 시편 59편입니다. 그 위급한 순간을 이렇게 하나님에게 도움을 요청하죠. 우리 1절, 2절 말씀을 읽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소서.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계속 반복되는 말씀이 나를 건지소서, 나를 건지소서, 나를 구원하소서. 정말 죽음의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내 원수로부터 나를 건져내 주십시오. 나를 살려주십시오. 계속해서 하나님께 탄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절에서 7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이제 그 사울과 그의 수하들을 그렇게 좀 저주하며 기도하죠. 4절에서 7절입니다. 내가 허물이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하오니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펴 주소서. 주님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오니 일어나 모든 나라들을 벌하소서. 악을 행하는 모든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지 마소서. 그들이 저물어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 다니고 그들의 입으로는 악을 토하며 그들의 입술에는 칼이 있어 이르기를 누가 들으리요 하나이다. 이런 위기를 맞으면서 다윗이 자기를 돌아보고 내게 허물이 있나 없나를 먼저 돌아보죠. 그리고 내가 결백합니다. 하나님께 내가 허물이 없습니다. 사울 왕에게도 내가 인간적으로 잘못한 거 없습니다. 부하로서 신하로서 내가 반역한 것 없습니다. 자기 자신을 먼저 돌아보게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과 그 측근들이 계속 다윗을 죽이려고 달려드니까 마치 이 다윗의 눈에 사울 왕과 그의 부하들이 사람으로 보이는 게 아니죠. 뭐같이 보여요? 개같이 보이는 거예요. 얼마나 사울과 그 이제 부하들이 사람 같지 않았으면 이 다윗이 얼마나 답답하고 또 분노가 있고 두려움이 있으면 사울 왕과 또 그 신하들을 개로 비유했겠습니까? 그런 것을 우리가 좀 배경을 생각하면서 이 다윗의 애통하는 마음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6절에서 7절 말씀 보시면 그들이 저물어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을 두루 다니고 그들 입에서는 말하는 것이 다 악을 토해내고 또 그 입술에는 사람을 죽이는 칼 같은 험한 말이 있습니다. 라고 지금 다윗이 탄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개도 뭐 여러 가지 나름으로 여러 가지 부르는 게 있지 않습니까? 우리 집에서 뭐 기르는 애완견, 반려견은 이쁜 강아지예요. 그래서 그것은 뭐 아주 좋은 의미에서 이제 개, 강아지 이렇게 말을 하지요. 그래도 나쁜 의미에서 나쁜 개가 있고 또 사나운 개가 있고 또 미친 개가 있고 뭐 그런 여러 개도 여러 종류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북한에 대해서 북한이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하고 또 무모한 뭐 무력을 도발하고 또 뭐 말도 안 되는 우리 남한을 협박하는 말을 할 때 정치인들이 가끔 그런 말을 할 때가 있어요. 미친 개에게는 몽둥이가 최고입니다. 근데 그런 말을 정치인들이 뭐 옛날에도 한 적이 있고 우리도 그런 말에 동감을 할 때 있잖아요. 또 미친 개는 뭐 다른 방법이 없어요. 자, 몽둥이를 가서 한번 그냥 막 줘 때리는 것이 가장 뭐 좋은 방법이다. 뭐 이런 말들을 우리가 종종 하기도 하죠. 지금 다윗의 마음에 마치 그런 마음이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14절, 15절 보시면은 또 계속해서 그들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탄원하며 기도합니다. 14절, 15절 읽습니다. 그들에게 저물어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 다니게 하소서. 그들은 먹을 것을 찾아 유리하다가 배부름을 얻지 못하면 밤을 새우려니와. 이제 그들이 개처럼 어슬렁거리고 어슬렁거리고 있는데 저물어서 두루두루 성을 다니면서 먹을 것을 찾아요. 하루 종일 왔다 갔다 하니까. 그런데 다윗이 어떻게 말합니까? 그들이 먹을 것을 찾아 유리하는데 먹을 것이 없게 해주세요.
뭐 먹을 것 그냥 빵 쪼가리 하나도 없게 해주시고 하나도 먹을 거리 없게 해주셔서 그들이 좀 굶주려서 그냥 배가 쫄쫄 굶게 하시고 밤을 새워서 잠도 자지 못하고 그냥 여기 어슬렁 저기 어슬렁 굶주린 배가 그냥 뭐 먹을 것 하나 찾아서 이리저리 방황하는 것처럼 그런 존재가 되게 해 주십시오 라고 지금 사울과 그의 부하들을 아주 강도 높게 저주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런 기도를 누군가를 생각하며 기도해 보신 적이 있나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기도 드리면 우리 마음이 편하지 않잖아요. 하나님, 이런 기도 들으실까? 하나님, 저 사람 벌하기 전에 나부터 벌하지 않으실까? 근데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들어서 이런 기도를 감히 하기가 쉽지 않죠. 근데 지금 다윗이 그렇게 기도하거든요. 하나님, 저 개 같은 그 누구누구를 하나님 한번 좀 손 좀 봐주세요. 밤에 먹을 것 하나도 없이 쫄쫄 굶게 하시고 잠도 못 자게 해주시고 정말 굶주린 배로 성 먹을 것 찾으러 왔다 갔다 하고 고생고생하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지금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정말 별의별 사람이 다 있죠. 정말 훌륭한 사람도 있고요. 뭐 보통 사람도 있고, 뭐 개 같은 사람도 있고, 개보다 못한 사람도 있고, 뭐 수많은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개 같지도 못한 사람을 우리가 만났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게 이제 지금 다윗의 기도에도 그런 게 쭉 여러 가지 나와 있거든요. 첫 번째는 4절에 있는 것처럼 내가 허물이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나를 치려 합니다. 이제 그런 기도를 하잖아요. 먼저 우리가 그런 사람을 만났을 때 먼저 할 일은 나를 돌아보는 거죠. 왜 저 사람이 저렇게 험하게 나한테 달려들지? 내가 잘못한 게 있나? 라고 자기를 먼저 허물이 있나 없나를 돌아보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만일 나에게 허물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회개해야죠. 내가 먼저 사과해야 되죠. 내가 분명하게 내가 뭐 잘못이 있다면 뭐 그 사람에게 참 미안하다, 실수했다. 뭐 우리가 인간적으로 사과해야 되고, 또 하나님에게도 하나님 죄송합니다. 제가 이런 죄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회개를 해야 됩니다. 근데 다윗이 아무리 자기를 살펴봐도 허물이 없어요. 자기가 하나님에 대해서, 사울 왕에 대해서 그렇게 실수한 것이 없음이 분명하지 않습니까? 그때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기도를 당당하게 해야 되죠. 9절에 그렇게 뭐 쭉 앞뒤가 그런 기도가 계속 됩니다만 9절에 특별히 그런 기도를 하죠. 9절 10절 말씀을 읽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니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리이다. 나의 하나님이 그의 인자하심으로 나를 영접하시며 하나님이 나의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가 보게 하시리이다. 하나님, 나는 보호해 주시고 내 요새가 되어 주시고 원수는 보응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친히 갚아 주십시오. 지금 자기가 약자거든요. 지금 자기가 도망다니는 입장이거든요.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셔서 나는 굳건하게 세워 주시고 저 원수는 하나님 보응해 주세요. 내가 좀 저 원수가 고통당하고 망하는 것을 좀 보게 해 주세요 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도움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16절, 17절 역시 같은 도움을 기도하는 말씀이죠. 16, 17절 읽습니다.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리니 주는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환난 날에 피난처이심이니이다. 나의 힘이시여 내가 주께 찬송하오리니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이니이다 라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합니다. 나의 요새가 되십니다. 환난 날에 나의 피난처가 되시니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내가 하나님 도움을 얻고 싶습니다 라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다양한 사람들을 만납니다. 회사에서 갑자기 버스 안에서 전철 안에서 길거리에서도 갑자기 요즘은 그저 묻지마 이런 게 아주 있는 세상이어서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어떤 사람 우리가 만날지 모르는 그런 조심스러움이 늘 우리에게 있죠. 이럴 때 우리가 그러한 사람 같지 않은 사람을 우리가 만나서 괴롭힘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나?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것은 자신을 돌아보는 거고요. 두 번째는 내가 참으로 잘못한 것이 없다면은 그 사람에 대해서 일부러 일일이 대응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 말에 대해서 또박또박 받아서 말할 필요도 없고 답변할 필요도 없고요. 신경 쓸 일이 일단 없어요. 신경 그냥 뚝 끊어버리고요. 그냥 무시하는 것도 상책입니다. 일정한 거리를 두는 것도 상책입니다. 그 대신 뭐를 바라봐야 됩니까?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죠. 하나님, 이게 개 같은 사람 말하는 말이 이게 안 되는 거거든요, 지금. 그죠? 사울이랑 다윗이랑 지금 말이 통하지 않는 상태까지 지금 나간 거거든요. 여러 가지 상황들이 너무 이제 어려워져서 그런 상태에서는 뭐 대화가 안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더 이상 뭐 대화할 필요 없고요. 반응할 것도 없고요. 거리감을 좀 두고 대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나를 살려주십시오. 나를 보호해 주십시오. 그리고 저 사람을 좀 하나님이 친히 어떻게 좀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말이 어떻게 되어질지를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이 선악간에 판단하시며 나를 보호하시고 그를 하나님이 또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좀 보리라 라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나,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까, 이것을 기도 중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지금 다윗의 마음이고 다윗의 기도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여러 가지 일을 하고 또 이 사람 저 사람 만날 때 뭐 우리가 또 어떤 일을 행할지 모르고요. 또 우리가 또 어떤 사람 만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믿음의 사람이기에 우리 자신이 먼저 빛이 되고 소금되는 삶을 살고, 혹 다윗같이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인내하고 도움을 요청하며 하나님의 피할 길 주심, 은혜 주심, 도와주심을 또 간증하고 고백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